예, 오늘은 욥기 이십육 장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누가 능히 헤아리랴 라는 제목, 이게 개역개, 이전에 개역 성경을 보게 되면 측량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누가 능히 측량하랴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 폐막을 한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는 의미 있는 성적들이 꽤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요. 그 중에서도 손연재 선수의 리듬체조 금메달을 가장 이렇게 좀 인상 깊게 꼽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리듬체조의 불모지였던 한국에서 손현주 선수가 금메달을 땄는데, 이 금메달은요, 과거 동계올림픽에서 김연아 선수가 금메달을 땄던 것, 그리고 올림픽에서 박태환 선수가 수영에서 금메달을 땄던 것 못지않게 놀라운 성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성과를 올린 손연재 선수에 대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안티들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손연재 선수의 기사가 나오고, 손연재 선수의 어떤 씨에프 광고가 나오고, 손연재 선수를 모델로 한 어떤 제품들이 소개가 될 때 항상 댓글로 달리는 것들을 보게 되면 손연재 선수에 대한 비난들이 끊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이쁘게 생겼고 실력도 출중하고 무엇보다 그 리듬체조라는 한국에 있어서 그 리듬체조는 불모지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느 정도의 성과를 올리고 있고 또 그 성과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 선수를 향해 왜 이토록 국민들이 비난하고 그런 어떤 안티적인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사들을 보게 되니까 그를 비난하는 그 기사들 중에 정말 많은 부분들은 어, 유독 손현주 선수에게는 그런 후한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그가 턴을 하게 될 때 그 턴이 흔들리면서 턴을 하게 되는데 다 감점 요소인데 손연재 선수는 감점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손연재 선수에 대해서 거품론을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의 실력이 그런 어떤 자신의 능력보다 더 많은 그런 거품들로 평가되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 그리고 선수인지 광고 모델인지 정말 구분이 안 된다는 등 너무나 많은 비난과 너무나 많은 의혹들이 이 손연재 선수에게 따라다녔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그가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면 손연재 선수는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의혹들은 손연재 선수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는 순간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인해서 그의 실력에 대해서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누군가에 대해서 그의 장점과 실력을 인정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사고와 그리고 남다르게 남에게 있는 그런 능력에 대해서 부정하고자 하는 그런 못된 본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목회자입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어떤 연예인이나 어떤 스포츠 선수들이나 어떤 기업인 이런 것보다는 목회자들에게 관심이 많고 교회에 관심이 많은데, 정말 우리 신학생들 그리고 신학교 다닐 때 제가 이렇게 모여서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정말 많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목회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설교에 대한 비평들을 정말 많이 했어요. 뭐 이동호 목사님이 뭐 강해설교의 대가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땐 좀 그렇지 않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어떤 목회자의 설교가 좋고 어떤 목회자의 설교가 유명하며 또 어떤 목회자의 설교가 얼마나 뛰어나고 훌륭한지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정작 본인은 설교하라고 하면 한마디도 못할 거면서 그렇게 목회자들에 대해서 모두가 다 인정하고 모든 성도들이 그 목회자의 설교에 대해서 은혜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학생들은 그 설교에 대해서 까기 바쁘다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고 특별히 자기가 인정하는 몇몇의 목회자 외에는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신학교 다니면서 특별한 어떤 목회자들이 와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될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기보다, 아, 저 목사님은 설교가 왜 저래? 여기 와서 왜 기복신앙을 가르치고 있고 또 왜 성공주의적인 어떤 관점에서만 이야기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른 사람의 장점과 능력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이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욥이 하나님의 광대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까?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할 수 있고 많은 지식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일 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큰 능력에 대해서 그 어떤 것으로도 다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욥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행하셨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 많은 말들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단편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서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 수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측량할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교만할 수 없습니다. 이십오 장에서 빌닷이 고백했던 것처럼, 빌닷이 욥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구더기와 같고 벌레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인간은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아무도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인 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욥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측량할 수 있을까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일을 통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 욥이 이런 고백들을 하게 되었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인 줄 믿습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을 온몸으로 맞게 되었을 때, 온몸으로 부딪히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욥은 하나님의 크심은 측량할 수 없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비로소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만히 할 수 있고 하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고난이 주는 유익인 줄 믿습니다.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닥치게 되었을 때 너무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음을 믿으시고 인내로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욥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누가 측량할 수 있을까? 이 고백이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그는 어떤 의미에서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잠깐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누가 능히 측량하랴, 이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욥이 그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측량할 수 있을까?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헤아릴 수 있을까라는 고백을 했을 때 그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누가 측량할 수 있겠냐라는 의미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서 인재는 막을 수 있지만 자연재해는 막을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연의 섭리 속에서 나타나는 재해, 가령 지진이나 태풍이나 홍수와 같은 것들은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재난 시스템이 잘 구축되었다 할지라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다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후쿠시마에 있었던 그 원자력 발전소는요, 일본이 전 세계에 자랑하는 그 어떤 재난에도 이것은 견고하고 끄떡없다라고 얘기할 만큼 자부심이 있었던 그 발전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을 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고 그것의 영향으로 지금도 일본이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 어떤 자연재해에 있어서는 그 어떤 어떤 방법과 재난 시스템을 통해서도 그것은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연의 섭리를 주장하고 다스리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천재지변에 대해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고 그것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고백들을 하게 되었는데, 모든 자연 만물, 그 자연의 섭리를 다스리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자연의 섭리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것을 주장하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물과 바람과 그 어떤 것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사화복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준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우주의 신비한 것이라 할지라도 다 알고 계시고 모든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만 해요. 인간의 능력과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빨리 깨닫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그 위대한 일을 시도하, 시도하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침과 함께 한평생 인도의 구원을 위해서 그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윌리엄 캐리란 선교사가요, 칠십삼 세를 일기로 생을 마칠 때까지 사십사 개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나쁜 관행, 즉 과부의 화형, 무슨 말이냐면 남편이 죽게 되면 그 아내도 같이 화형시켜서 죽이는 제도가 있었어요. 그 옛날 천칠백 년대, 천팔백 년대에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그들이 믿는 그 신에게 어린아이를 제물로 드리는 사티 제도와 같은 끔찍한 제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악, 이 안 좋은 정말 이 끔찍한 관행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 윌리엄 캐리 선교사는 매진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떤 성경의 번역과 그런 어떤 사회, 그런 어떤 안 좋은 가습들을 폐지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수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그런 놀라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윌리엄 캐리가 이토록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었는지 아십니까? 그 옛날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그 정말 미지의 세계였던 그 인도란 땅에서 이토록 놀라운 선교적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었는지 아시냐는 거예요. 그것은 이 윌리엄 캐리 선교사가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해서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도 바울이 전 세계를 돌며 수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그 일들을 위해 그토록 아름답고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었는지 아십니까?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단순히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으로만 여러분은 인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준행하시며 우리의 모든 위기도 극복하게 하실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엄청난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가 여러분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욥이 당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지전능의 하나님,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 고난 중에 있는 자가 있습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분명하게 깨닫고 인식하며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인정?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누가 능히 측량하라의 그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욥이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측량할 수 있겠냐라는 그 고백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그런 반어적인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함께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기 원합니다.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시작.
욥이 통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욥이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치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어떤 의미의 고백입니까? 고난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욥이 자신의 가장 행복했던 시절을 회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가장 행복했던 시기는 다른 그 무엇보다 내가 재물이 풍족하고 소출이 많고 나의 자녀가 잘되고 내가 이 땅 가운데 성공하고 그런 것들을 내가 누리고 있을 때 가장 행복했던 것이 아니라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그때가 나는 가장 행복했다라는 것을 이 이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록 내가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렐루야. 지금 욥이 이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던 시절, 하나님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치던 시절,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시던 그 시절, 그때가 욥은 가장 행복했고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것을 지금 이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 욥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닥치게 되었을 때 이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만 해요.
그동안 나의 힘과 나의 열심으로 살아온 자라고 생각하는 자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런 교만한 마음을 빨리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나의 하루는 바람 앞에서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는 촛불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이런 고백과 이런 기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 환난 가운데 몸부림치고 있을 때 내 힘으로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무엇보다 빨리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 오늘 제가 이 자리 못 쓸 뻔했어요. 제가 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요 며칠 계속 이렇게 몸이 좀 안 좋았었는데 이제 주일이 다가오면서 예배에 대한 스트레스 조금 더 이제 있다 보니까 몸이 좀 힘들었었나 봐요. 근데 그래서 이제 사실 성경 공부도 참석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 참석을 했는데 또 저녁 식사가 또 이제 또 같이 이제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그 식사를 하면서 제가 이제 완전히 몸이 체했나 봐요. 그러니까 몸살이 있는 상태에서 저녁을 먹고 체해서 그런지 집에 가서 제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설교 준비는 제대로 하지도 못한 상태였고 몸이 너무 안 좋고 식은땀은 흘리고 있고 배는 아프고 그런 상태에서 열 시 반까지 끙끙 앓다가 도저히 안 돼서 제가 홍보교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목사님, 제가 몸이 이러이러해서 도저히 내일 설교를 못할 것 같다고, 아직 설교 준비도 못했는데다가 그래서 괜찮으시다면 내일 오후에 한 번만 좀 설교를 부탁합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전화를 끊자마자 이제 몸이 모르겠어요. 이제 안도감 때문에 그런 건지 더 이제 몸이 아파오기 시작하면서 배가 또 아파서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데 또 뭐 화장실 가서 또 이렇게 변이 나오고 설사가 한다면 괜찮았겠지만 그냥 배만 아픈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온몸에 탈수 현상이 나타나고 그러면서 정말 저 응급실 실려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몸이 괴로워가지고 그때 제가 뭐 어떤 말을 했는지 아십니까? 제 아내 보고 날 위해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했어요. 왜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가 뭐 어떻게 노력해서 지금 이 몸 안에 어떤 그런 통증과 이런 것들이 사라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밖에는. 지금 이 연약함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는 없기 때문에 제 아내 보고 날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했고, 모르겠어요. 아내가 기도빨이 있는지 기도하고 나니까 조금 몸이 좀 진정이 되면서 그래도 밤에 좀 그 겨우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좀 나아지니까 그래도 어떻게 해요? 죽을 쓰더라도 제가 해야죠. <laughs> 그래서 아침에 계속 설교 준비 어떻게 해서 지금 겨우 지금 예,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사실 저 물밖에 못 먹었어요. 아무것도 못 먹고. 근데 배가 안 고파요. 소화가 안 되고 뭐 그러니까. 하여튼 이렇게 사람이 어떤 조그만 어떤 육신의 연약함만 딱 경험하게 돼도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야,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러면서 아, 목회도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신다면, 제가 계획하기로는 육십오 세까지 제가 목회를 감당하고 그 이후에는 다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육십오 세는커녕 마흔다섯 살까지도 이 목회를 하나님이 거, 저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시지 않는다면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좀 이 말이 사실 좀 죄송스러워요. 나이도 어리고 우리 사모님, 우리 또 집사님들 계시는데, 야, 저 젊은 이제 삼십 대 중반밖에 안 된 사역자가, 근데 그런 의미라기보다 어떤 인간은 이런 자그마한 위기가 닥치게 되었을 때에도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것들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은 인간의 연약함이 단지 연약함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 한 가지라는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고 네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능력으로 뭔가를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내가 한다. 오직 내 능력이고 내가 이 일들을 이룰 때 이 일들이, 이 일들을 네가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제 딸을 키우면서 느끼는 거지만 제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딸이 다치는 것을 제가 막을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 가운데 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다가왔습니까? 그 고난으로 인하여 내가 노력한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갔습니까? 그러나 너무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고난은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가 능히 측량하라의 그 고백 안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의미는 무엇이냐면 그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앞서 누가 능히 측량하라의 그 고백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한 고백이며 인간의 연약함에 대한 고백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고 또 나의 연약함을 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네. 근데 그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고 계시네. 또 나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당연히 나를 사랑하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은 당연한 순서라는 거예요.
정말 나를 사랑하는 존재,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는 연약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입술로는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 인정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고 나의 연약함을 안다고 한다면 어떤 위기가 닥치게 되었을 때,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그 문제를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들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정말 최종적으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구나 하는 것을 마지막에 가서 인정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문제가 해결이 되어집니까? 하나님께 맡기게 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때 해결될 수 있는 그 문제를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벌레와 같은 내가 그것들을 감당하려고 노력하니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겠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다, 좋겠습니다. 욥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 그게 뭔지 아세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지만 욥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은 나의 모든 재물을 잃게 되었던 것, 나의 열 명의 자녀들을 한꺼번에 잃게 되었던 것, 내 몸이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스럽게 되었던 것, 그게 아니에요. 욥이 가장 힘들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욥기 삼십 장 이십 절 말씀을 볼 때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욥은 하나님의 부재를 가장 힘들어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침묵하신 하나님을 가장 고통스러워했다는 것입니다. 왠지 아세요? 그러면 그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시고 그가 아무리 찾고 찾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그 사실을 왜 힘들어했는지 아세요? 왜냐하면 욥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인간의 연약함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특히 이번 고난을 통해 내가 의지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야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욥이 괴로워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모습, 즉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습에 대해서 절대로 귀찮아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가 없으시니라.
이 사실을 믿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동정하지 못하는 이가 아니에요. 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야, 너는 아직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느냐? 그렇게 타박하면서 외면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열 번, 스무 번, 백 번, 아니 그 이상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 전부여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기 위해 두 손 들고 나아갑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 우리를 두 손으로 환영해 주시며 우리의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그 이유는 고난을 통해서 더욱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시기 위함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반드시 욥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즉, 우리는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누가 능히 측량하랴, 이러한 고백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재정적인 어려움, 또 육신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또 그 외에 그 어떤 것으로 우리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어떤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울고만 있지 마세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괴로워만 하고 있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아, 나에게 고난이 왔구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 깨닫게 하시고 나에게 분명 기대하시는 뭔가가 있겠구나. 내가 그것을 빨리 깨닫기를 원한다. 어떤 그런 마음의 각오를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연약함을 더 발견하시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더욱더 깨닫고, 하나님, 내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큰 상급이십니다. 주님만을 내가 바라봅니다. 내 영혼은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온전히 주님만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다윗의 고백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